1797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되는 거를 증명하라고 해요. 그래서 요 일반항 요거를 한번 구해 보려고 하는데 이게 A1, A2, A3, AN 이렇게 구하려고 하는데 n을 사용하고 있어서 n으로 하지 마시고 AK라고 해요. A1, A2, A3, AK 이렇게 구해요. 그래서 AK는 1, 3, 5를 띄어내요. 그래서 1 여기 1, 3, 5를 띄어내서 BK를 구하면 2K-1이죠. 그래서 각 항의 앞에 부분은 2K-1인 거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 2n, 2n, 2n 있죠. 그럼 여기를 0이라고 생각하고 0, 2, 4 이렇게 띄어내요. 점점점점점. 그러면요, 이거 CK라고 하면요. 이게 등차 수열이잖아요. 0 플러스 K-2. 그래서 2의 K-1이 돼요. 맞죠? 그래서 요 2n은 그대로 놔두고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이렇게 내려온 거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요거 덩어리로 생각을 해서 얘랑 얘랑 곱하고요. 요 순서를 바꿔줘요. 그리고 마이너스 2k랑 2k 마이너스 곱한 거고요. k를 여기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얘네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만든 거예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내려볼게요. 자, 그래서 AK까지 다 구했어요. 그래서 가는 뭐냐면 2k-1이에요. 2k-1 가. 그리고 여기 가에 있는 것 중에서 요 2n 플러스 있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고 시그마 k가 변수니까 가가 2k-1, 2k-1이에요. 됐고, 이거 시그마 계산을 하는데 k의 제곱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죠. 근데 여기 2가 있어서 이게 3이 나와요. 그래서 나가 3이 돼요. 내가 asterisk를 붙여줄게요. 됐죠? 그리고 요거 2분의 n, n 플러스 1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인수분해가 들어가요. 그래서 마이너스 2에 n, n 플러스 1이에요. 요 2는 요 2예요. 그리고 3분의 2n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됐죠? 그래서 통분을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잠깐 올릴게요. 최종적으로 요걸 통분해서 계산하면 4n 마이너스 1이 돼요. 근데 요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는 4n 마이너스 1이 돼요. 그래서 asterisk 해드릴게요. 그래서 가, 다가 FKGN이라고 해요. FK는 뭐예요? 2k-1이고요. GN은 뭐예요? 4n-1이죠. 나는 3이죠. 이게 3이에요. 그래서 F3, G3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답이 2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두 번에 걸쳐서 제가 화면을 멈춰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두 번째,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